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최근에 마트에서 구입한 음식 드시면서 뭔가 양이 줄어든 것 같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기업들이 제품 가격을 올리지 않는 대신에 용량을 줄여서 사실상 가격을 올리는 것과 똑같은 이득을 챙기는 슈링크플레이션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슈링크는 줄어든다는 뜻이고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을 의미하는데요. 업체에서 가격을 올리지 않는 대신에 몰래 내용물의 양을 줄이거나 싼 재료를 쓰는 방식을 뜻합니다. 빅맥을 주문했는데 패티를 하나 뺀다면 쉽게 알 수 있지만 과자 한 봉지 크기는 똑같은데 백삼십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으로 십 그램만 줄이면 소비자들이 알 수 있을까요? 실제 바프 제품 중 열여섯 개가 십 퍼센트 정도씩 용량이 줄었는데요. 한국소비자원에서 이렇게 슈링크플레이션 식품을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고 정부에서도 대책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들이 내용물을 줄였는지 공개하고 어떤 대책이 나왔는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저도 몇 차례 소개해드렸던 참가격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대형마트나 슈퍼마켓, 백화점, 전통시장, 편의점까지 미리 가격 정보를 비교해볼 수 있는 곳으로 한국소비자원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참가격 내 가공식품 이백구 개를 조사한 결과 십구 개 상품의 용량이 최소 칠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용량을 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요즘 인기가 많은 바프의 허니버터 아몬드를 비롯한 십육 개 상품하고 씨제이 제일제당의 소시지, 서울우유의 치즈 등이 내용물을 줄였고요. 다음으로 슈링크플레이션 신고센터에 접수된 오십세 개의 상품을 조사해보니까 호올스 스틱 일곱 개 종류가 십칠 점 구 퍼센트 내용물이 줄어들었고 연세대 우유가 천 밀리리터는 구백 밀리리터로 이백 밀리리터는 백팔십 밀리리터로 용량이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언론을 통해 슈링크플레이션이 있었다고 보도된 식품 열 개를 추가로 조사했더니 아홉 개 식품의 용량이 실제로 줄어든 것이 확인됐는데요. 풀무원 핫도그 네 종류, 카스캔맥주, 해태고향만두, 양반김, 씨제이 바베큐바 등이 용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슈링크플레이션은 이미 일상 속에서 조용히 소비자들을 속이고 있었던 건데요. 보통 재료 가격이나 인건비가 올라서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소비자들은 물가 상승의 부담으로 아예 구입을 안 하려고 하겠죠. 하지만 슈링크플레이션은 상품 가격은 그대로 두고 양만 티나지 않게 줄이기 때문에 다른 건 다 올라도 이 제품은 가격이 그대로라는 좋은 인식을 갖고 구매했다가 막상 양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면 배신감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슈링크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정부에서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기업에서 용량이나 성분 등을 변경할 경우 소비자들에게 정보를 정확하게 공개하도록 하고 그러한 과정 없이 그냥 변경하면 최대 삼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소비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이긴 하지만 먼저 너무 빠르게 오른 물가부터 낮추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마트에서 뭔가를 살 때 용량도 관심 있게 살펴보시거나 평소에 참가격 홈페이지 잘 활용하셔서 알뜰한 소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